개인적으로 뭐 저는 누구 씨 이렇게 안 하고 성웅이 형한테 개인적으로 두 번째 하게 됐는데요. 사실은 제가 작품을 지금 5, 6개째 해오고 있는데 사실은 그 같은 배우를 두 번 잘 일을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하다 보니까 그냥 이 역할에는 대본을 처음 읽었을 때 박성웅이란 사람이 하면 굳이 연기를 하지 않아도 이런 부분의 모습들이 잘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과 그리고 성웅 형이 갖고 있는 유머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서로 역할을 하는 박해진과 이렇게 투샷이 섰을 때 그림적으로 뭐 일본 말로 하면 뭐 간지라고 하잖아요. 느낌이 투샷의 느낌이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해서 전화 한 통을 제가 넣습니다. 그래서 같이 하게 됐고요. 그리고 리멤버 때 보여주지 못했던 부분을 많이 갖고 있는 배우라고 저는 생각해서 이번에 같이 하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건 또 다른 도전이 되지 않을까 해서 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정훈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요 전에 했던 작품의 악역이 좀 셌었거든요. 그래서 그것과는 조금 차별화된 악역을 하기 위해서 도전과 시도를 많이 했는데 결과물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배우가 좋은 감정을 잘 잡아서 잘 연기해 준 것 같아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기 웬만하면 정만식이한테는 질문하지 마세요 이제. 예, 그러시고 저는 예, 예?
왜죠? 왜죠?
그냥 헝가리 가서 맥주나 드세요.
헝가리 사랑합니다.
아무튼 이창민 감독이랑은 이제 두 번째였는데 첫 번째 리멤버라는 작품을 했을 때도 그때는 이제 처음이었으니까 이창민 감독이 좀 많이 의심도 했어. 과연 박성웅이 이런 게 나올까? 근데 하고 나니까 이제 제가 더 나오는 거예요. 리멤버 찍을 때도 이렇게 자중을 시켰는데 저를 두 번째 바로 저한테 이제 다이렉트로 연락이 와서 형 뭐 이런 거 할 건데 어때? 근데 저 연기 열심히 했고요. 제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오해하지 마시고. 근데 촬영하면서 이제 여운광이라는 캐릭터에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까 되게 혼란스러웠어요. 현장에서, 예, 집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이제 촬영장 밖에서도 그렇고 제가 박성웅인지 여운광인지 모를 정도로. 그래서 현장에서 되게 카메라가 꺼져 있을 때도 여운광처럼 이렇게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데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이창민 감독한테 현장에서 이제 여운광처럼 굴었다면 내가 미안하고 <laughs> 그래서 되게 그런 식으로 되게 열정적으로 촬영에 임했던 것 같아요. 카메라가 꺼진 상태에서도 되게 여운광처럼 이렇게 행동하고 그리고 카메라 돌면 더 영웅광스러워지고 그래서 그게 아마 이창민 감독의 연출력, 예, 저를 되게 편하게 해주거든요, 현장에서. 그런 게 합이 잘 맞아서 잘 좋은 작품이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